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의 짧은 영상에서는 알리익스프레스의 최신 공식 프로모션 코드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코드를 사용하면 지금 바로 다음 주문에서 할인을 받아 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이 프로모션 코드는 백 퍼센트 검증된 공식 코드이며 알리익스프레스 공식 프로모션 페이지에서 직접 가져온 것이기 때문에 인터넷 여기저기 찾아다닐 필요가 없어요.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사용 가능한 쿠폰 코드들이 있습니다. 그냥 코드를 복사해서 결제할 때 입력하시면 원하시는 상품에서 즉시 할인을 받으실 수 있어요. 전자제품, 패션, 생활용품 등 어떤 걸 쇼핑하시든 이 프로모션 코드들이 아주 좋은 혜택을 드릴 거예요. 단, 유효 기간을 꼭 확인하세요. 대부분의 코드들은 한정된 기간 동안만 사용 가능합니다. 저는 매주 최신 유효 프로모션 코드를 계속 업데이트해드릴 예정이니까 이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 그래야 새로운 업데이트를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.